의사가 잘못하면은 그 환자 한 사람만 죽어요. 그러나 풍수가가 정말 잘못하면 집안을 <laughs> 망쳐놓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집안은 뭐예요? 이장을 했는데 그 후로 한 석 달 간격으로 하나씩 죽더라 이거. 젊은 애들이, 그 후손들이. 아시겠어요? 실질은 많아요. 석 달에 한 명씩 죽더라 이거예요. 교통사고로 죽고 자살해 죽고 뭐해서 죽고 이런, 이런 집안이 있습니다. 다 다음에는요, 어, 이제 그 본교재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예? 예, 이제 급한 대로는 내가 한 거야. 급한 대로 강의를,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들어갑니다. 처음에 이제 그 구 페이지요. 생기론. 이제 그, 우리 이제 풍수 사상은 사실 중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 우리나라의 이제 최창조 교수 같은 분들은 우리나라에도 자생풍수가 있었다, 이런 얘기도 이제 책에 쓴 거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중국에서 도선국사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풍수 사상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 이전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건 뭐가 증명해느냐면은 김유신 장군 묘가 있어요. 경주에 가면은. 근데 그분도 정확히 그 명당에 모셔졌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첨성대라든가 석굴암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명당에 모셔져 있어요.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는 뭐예요? 그 이전에도 우리나라에 자생풍수가 기가 막힌 게 있었다 이거예요. 실질적으로 제가 얘기했지만은 그, 어, 중국에 있는 우리나라 고구려 시대의 묘, 나주군 반남면에 있는 그, 그 묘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명당에 들어가 있어요. 희한하게도 명당에 있어요. 우리 충주에 가면은 그, 어, 신라 말기 때 그 묘지들이 있어요. 엄청 많이 있어요. 몇백 기가 있대, 거기도. 근데 지금 개발된 거는, 어, 마흔일곱 기인가 있어요. 근데 그 묘가 전부 명당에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도 자생적으로 그 명당에 모셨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 들어오고서부터 망가진 거예요.
그때서부터 이제 맨날 뭐 갑을병정 따지고 자축인묘 따지고 뭐 숫자로 따서 사구이 삼오칠 팔일육 뭐 선천수다 후천수다 뭐 이런 걸 따져가면서 하다가 풍수사상이 좋은 땅을 찾는 게 없어지고 어떤 그 숫자 개념, 문자 개념에 치우쳐진 풍수가 이제 발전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그 시기가 자그마치 천삼백 년이 흘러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상에 젖어 있는 풍수들 때문에 지금 이제 저 같은 사람은 뭐예요? 아주 이단이죠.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저는 아주 이단적인 풍수가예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대접도 제대로 못 받고 그러지만은 또 대접도 받아요. 그 사람들이 뭐예요? 대학 교수들도 자기네 뭔 일 있으면 저를 불러. 지가야지. 예? 저를 불러요. 왜? 자기는 못한다는 걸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 예. 그리고 요즘에 이제 옐로드가 많이 발달되면서 이제 수맥도 이제 많이 보고 또 생기도 이렇게 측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찾지는 못해, 이 사람들이 웃겨요. 예. 생기라는 걸 알면서도 찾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기가 명당이다 하고 이제 찾아 놓으면은 가서 이제 진단해보면, 오, 진짜 좋네. 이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명당 찾는 거 이제 도사들이니까 어쨌든 그, 음, 명당 찾는 거에 우리가 치중을 해야 돼. 그래서 풍수의 그 활용 점정이랄까, 그거는 명당 찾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그 명, 생기는 땅을 찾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최창조 교수가 쓴 책에도 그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명당 그 생기 있는 땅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모든 풍수 이론에서 떠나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갑을병정, 자축인묘 이런 풍수에서 떠나라 이겁니다. 명당 그 생기는 땅을 찾을 수만 있다면은. 그러니까 이게 비아냥이에요. 그 사람 얘기는 뭐냐? 이 생기 있는 땅은 천장집이다 이거예요. 하늘이 숨겨놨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찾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우리 인간들은. 인간은 못 찾는데 우리 범인들의 눈에 보이질 않는다는 겁니다. 이, 이 명당이라는 것이. 그러나 그것을 여러분들 찾아내잖아. 제가 연구했잖아요. 제가 팔 년 동안 그 연구한 거예요. 그거 하나 찾으려고. 예? 그러면서 땅도 파보고 저는 심지어 이렇게 비오고 이 그치잖아. 그러면 저 산중턱에서 이 김이 모락모락 나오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명당이래. 저 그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올라가 보는 거예요. 올라가 보면 안 보여. 다시 내려와 보면 또 보여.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가서 파보기도 하고 별짓 다 하고 제가 그거를 밝혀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 몇 번 현장에서 다니면서 보면은 우리, 우리, 우리 조 선생님 같은 분들은 이제 뭐 훤히 보이죠? 훤히 보이죠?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다 본단 말이에요, 거의. 그러니까는, 예? 이 명당은 아니더라 이거예요. 그렇게 천장지비가 아니에요. 하늘이 숨겨놓은 땅이 아니더라 이겁니다. 단지 모르니까 그런 얘기도 하는 거다 이거예요. 모르니까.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그 명당 찾는 것은 일도 아니다 이거예요. 정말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거를 다 밝혀놓고 제 마음이 어땠는지 알아요? 허무했습니다. 엄청나게 허무했어요. 이렇게 별거 아닌 거를 가지고 왜들 이렇게 천삼백 년 동안 이걸 모르니까 이상한 논리로 이 풍수사상이 뛰쳐나간 거 아니에요, 지금. 응? 풍수의 정도를 지금 걷고 있질 않아요, 지금 풍수가들이. 그러니까, 아, 제가 뭐 이제 뭐 다른 데 가서 이런 일을 해야 믿겠어요. 이 자리니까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그 풍수의 정도를 걷고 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 시대 최고의 풍수가들이에요. 제가 다 단언해요. 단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어디서 배웠는가? 나훈아, <laughs> 나훈아 콘서트에 가니까 그 자기 자랑을 그렇게 하면서, 아유, 내가 다른 데 가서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여기니까 얘기해줘 하면서 하더라고. 어쨌든, 어, 여러분들은, 어, 명당 찾는 것만큼은 확실히 배우셔야 되고, 또 그거 갖고는 돈이 안 돼. 왜? 여러분들이 아무리 명당을 잘 찾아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나만 잘 찾는 거예요, 나만. 아시겠어요? 나만 잘 찾는 거예요. 누가 인정해 주느냐 말이에요. 그 자리가 명당이라는 거를. 예? 인정 안 해요. 우리는 파보고 실제로 이제 체험을 하면서 이제 그 공부했지만은 파발, 파보고 보여줘야만 인정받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도 인정 안 해요. 제가 다 실험했어요. 예? 명당에서 그 노란 흙이 쏟아져 나오는데도 멀뚱멀뚱해요. 대학 교수들도 우리 같이 배우는 도반들도 어? 그 흙이 노라네 이래고만 있단 말이에요. 야, 이게 정말 이 명당터가 이렇구나. 탄보, 탄성을 지르고 해야 되는데, 어? 흙이 노라네 이래고 있어요. 아시겠어요? 모릅니다. 지금 풍수가들도 몰라요. 대학 교수들도 모릅니다. 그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디 가서 자랑할 일도 아니고 단지 뭐를 잘해야 돼? 아까 했던 초혼장을 여러분들은 잘하셔야 돼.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대우받는 사람이 됩니다.
단지 뭐예요? 우리가 공부할 땐 초원장이고 해원장이고 그렇지만은 나가서 여러분들 할 때는 뭐예요? 나쁜 기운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좋은 기운. 예? 그래서 이 사람이나 땅이나 나쁜 기운이 있고 좋은 기운이 있는데 나쁜 기운은 뭐예요? 빼내주고 좋은 기운을 집어넣어준다. 이렇게 얘기하셔. 아시겠어요? 뭐 귀신 빼낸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흔히 보면은 어 사실은 이제 여기 오늘 안 오셨네. 좋은 기운을 넣어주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대단한 분이 있어요, 여기. 오늘 안 오셨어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 그러니까 그분은 얘기도 안 해요. 내가 가만히 봐도. 정말 그 기, 좋은 기 넣어주는데 아주 그분이 넣어주면 말이죠. 어, 웬만한 사람은 어찔어찔해. 진짜 그런 분이 있다니까. 근데 아무 소리 안 하잖아. 그분은 아무 소리 안 하잖아요. 예. 그런 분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분도 여기서 배워. 왜 배워? 나쁜 기운을 없애는 걸 배워야 돼. 자, 보세요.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들도 이제 실험을 해보셔, 실험을. 예? 정말 좋은 거 산삼만 이런 것도 먹어. 좋은 것만 먹어요. 좋은 기운만 취해라 말이에요. 그러다가 여러분들 사이나라는 게 있지, 사이나, 청산가리. 그거 요만큼 먹어봐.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죽어. 그러니까는 이 나쁜 기운을 취하는 걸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기운을 자꾸 빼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거요. 아시겠습니까? 좋은 기운을 자꾸만 얻어들이는 것보다, 몸으로 취하는 것보다 나쁜 기운을 빼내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는 어, 그런 분들도 여기 가서 나쁜 기운을 빼내는 걸 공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뭐 사실대로 얘기하지만은 귀신을 빼내는 거란 말이야. 예? 좋은 기운은 뭐예요? 좋은 기를 넣어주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다 공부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좋은 기운을 넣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그것이 지속적으로 좋아집니까? 아닙니다. 당분간이에요. 모든 게. 좋은 기를 내가 나한테 누가 넣어줘도 당분간, 당장은 좋아요. 그러나 조금 없으면 그것이 뭐예요? 풀어진다 이거, 없어진다 이거예요. 좋은 기운이. 그러나 이 생기학에서 논하는 그 생기를 넣어주는 거는 이거는 죽을 때까지 갖고 있는 거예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러니까 자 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를 명당에 모셔드리면은 그 좋은 생기를 받는다 그랬잖아요. 생기 감흥을. 이게 가장 좋은 거. 이거는 지속적이란 말이에요. 죽을 때까지. 단지 변수는 있어요. 변수는 있어요, 분명히. 그거는 뭐예요? 그 좋은 묘지에 있는 분들을 파묘해서 뭐 뿌려버렸다 이거예요. 이럴 때 당장 화가 미치고 그러잖아요. 집안이 뒤집어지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를 이제 제외하고는 그냥 가만히 놔뒀을 때는 뭐예요? 평생 동안 그 기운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잘 되는 거예요. 명당 자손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명당에 계시던 뭐하던 간에 여러분들은 아까도 이제 질문하셨지만은 이 초혼장을 여러 군데 하셔. 저 조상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를 한 번 하지 마시고 여기도 하시고 저기도 하시고 그래. 왜? 개발이 되면은 그거 없어지잖아. 거, 거기다 했던 초혼장이. 그러니까 다른 데다 또 하고 여기저기 해놓으면은 뭐예요? 개발이 되면 또 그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계셨던 분이 또 거기도 개발을 하면 또 딴 데 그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는 몇 군데 해놓으시라고. 그러니까는 똑같은 거 이거를 산에 묻어놓나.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돌아가셔서 묘지를 쓰나 개발이 되면 없어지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자꾸만 여기에는 신경을 더 써. <laughs> 묘지는 신경 안 쓰고, 묘지도 개발되면 옮겨있든지 해야 돼요. 그러나 이제 묘지는 이제 연락이 오니까 우리가 조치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만은 이런 건 몰래 묻어놓은 거는 그냥, 예? 도자나 포크에 밀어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 하시라 이거예요. 저도 그걸 다 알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옛날 그 공장 했던데 그 뒷산에 엄청나게 많이 묻었거든요. 정말 엄청나게 묻었습니다. 근데 뭐예요? 최근에, 최근에 거기가 택지 개발이 돼가지고 사거리 없어져서 사거리. 그 누구는 누군지 알아? 엄청 많이 했는데. 그래서 우리 유골함 큰 거에다가 거기 묻었던 영혼들 다 오시라고. 제가 불렀어요. 다 불러 모시라 그랬어요. 오시라고. 그 다 오셨습니까? 끄떡거려. 오시긴 오셨나 봐. 그래서 좋은 데다 다시 또 묻어드렸거든. 그게 뭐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뭐예요? 그, 그 홍수가 나가 산사태가 나서 다 가서 그 뼈다구를 한 군데 모시듯이 그렇게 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세요. 내가 해드릴 수 있는 최, 뭐 다른 방법이 없으면 다 오셔야 됩니다. 오셔요. 이렇게 해서 모셔드렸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초원장도 여러 군데 해주시는 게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명당 처방을 해드렸어도 초원장으로 또 해드리란 말이에요. 그럼 그 묘지가 편한지 초원장 한 데가 편한지 그거는 당신들께서 알아서 가 계신단 말이에요. 알아서. 예. 그러니까는 어, 금상첨화니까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어, 우리는 그 기존 풍수의 모순점을 알고, 예, 알고 거기에서 대처해서 살아야 돼. 그래서 저도 기존 풍수학을 대학에서 강의한 사람이니까 그걸 가르칠 수가 있어요, 저도. 그런데 그거를 그 이 아까운데 멀리서 오시는 분들한테 되도 않는 거를 가르친다는 게 제가 양심이 용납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실제로 필요한 것만 여러분들한테 예, 강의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필요한 것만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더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그 지방에 <laughs> 가시면 돈도 안 내고 배우는 거 많이 있어요. 그런데 가서 또 공부를 하셔. 상관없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선 그런 걸 원하지, 원치 마시고 짧은 시간에 꼭 필요한 것만 완벽하게 공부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 번 배워서 좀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은 더 배우시면 되잖아. 더 배우셔요. 그래서 어 좀 확실히 공부하셔가지고 창업 같은 걸 하셨던, 아니면은 나는 내 가족, 예? 나와 내 가족, 내 자식들, 내 손주들을 잘 되게 해주면 고마이다. 그러신 분들도 확실히 배우세요. 확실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앞가림을 해주셔야 돼. 예, 여러분들 앞가림을. 예. 그래서 이제 그 지금까지 내려온 그 중국 풍수는 솔직히 실전성이 없습니다. 실전에서는 무용지물이에요. 여러분들 풍수학, 기존의 풍수학은 실전에서는 무용지물이에요. 왜? 아무데나 쓰니까. 아무데나 쓰니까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예. 그런 풍수는 이제는 배제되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서서히 없어져야 돼, 그런 풍수는. 예. 자, 시간도 또 다 돼가네. 음. 이제 생기론 여기서 이제 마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기학의 목적이나 하자고. 십일 페이지요. 생기학의 목적은 <laughs> 다른 거 없어요. 제가 여태 떠드는 거예요. 명당 찾는 거예요. 생기 있는 땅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찾지 못하면은 풍수는 사기입니다. 집은 뭐예요? 산 사람이 잘 자고 잘 먹고 잘 사는 땅이 편안한 집이에요. 그런 집을 찾지 못하고 또 망자가 편안하게 영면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찾지 못한다면은 그 사람은 정말 시대의 사기꾼입니다. 의사가 잘못하면은 그 환자 한 사람만 죽어요. 그러나 풍수가가 정말 잘못하면 집안을 <laughs> 망쳐놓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집안은 뭐예요? 이장을 했는데 그 후로 한 석 달 간격으로 하나씩 죽더라 이거. 젊은 애들이. 그 후손들이. 아시겠어요? 실질은 많아요.
석 달에 한 명씩 죽더라 이거예요. 교통사고로 죽고 자살해 죽고 뭐해서 죽고 이런, 이런 집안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라고 찾아오는 사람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장 잘못하면 그런 현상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그건 누구 잘못이에요? 풍수가 잘못 아니겠습니까? 그 의사가 어? 사람 하나 죽이는 것보다 더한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풍수사상이. 그러니까는 올바로 여러분들이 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명당을 잘 찾아야 돼요. 정말 그런 일이 없이, 어? 사람 후손들이 막 죽어나가는 일 없이 한 사람들은 정말 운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풍수가들. 예. 그래서 이제 명당을 올바로 찾아가지고, 아, 살면 되는데, 명당을 다 찾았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상묘, 제일 중요한 게 조상묘예요. 아시겠어요? 뭐 누가 뭐라 해도 조상묘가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내 나예요. 나. 나의 뭐 영혼이 좋아야 돼. 내 영혼이 좋아야 돼요. 그 다음에 뭐예요? 노력. 어느 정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이 가해져서 이 삼위일체가 돼야지만은 건강과 부귀를 누릴 수가 있어요. 자, 조상묘가 좋으면은 운이 따라요. 예. 재물도 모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내 영혼이 좋으면 뭐예요? 역시 이것도 운이 따르고 건강을 지킬 수가 있어요. 건강. 예. 그리고 나서 노력을 어느 정도 해야지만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 부귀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완벽하게 터득이 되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상묘 우리가 고쳐줄 수 있는 걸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예? 영혼, 영혼 고쳐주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누구든지 오면은 진단해서 몸에 영가 있으면은 다 빼주고 다 좋은 데로 모셔내주고 또, 어, 또 들어올 확률이 있으니까 또 오세요. 이상이 있으면 와라 이거. 이상이 있다는 건 뭐예요? 잠이 안 온다든가 몸이 아프면 오라 이거요. 예. 그렇게 해서도 고쳐주고 고쳐주고 하다 보면은 영혼을 어느 정도 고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조상묘 고치는 건 이거는 뭐 일도 아니고 이거는. 예? 그 다음에 영혼을 고쳐주는 것만 잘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러한 풍수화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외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최고의 풍수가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이거를 잘해야 돼. 이거 두 가지. 어? 이거만 하면 돼. 아무것도 아니죠. 그걸 어렵다 그러면 안 되지. 아무것도 아닌 거를 우리는 요 두 가지를 잘 해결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시대 최고의 풍수가입니다. 최고의 풍수가예요. 예, 그리고 좋은 일도 많이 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은 뭐예요? 틀림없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업장 소멸을 해 주셔야 돼요. 왜? 업장이 센 사람들이요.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 전부 업장이 센 분들이란 말이에요. 업장이 세요. 예. 자, 식사하시고 여기 이제 확인하고 갔다 와서, 예? 식사하시고, 예, 그리고 해서 하고.